离不开, 离不开. 오늘은 离不开라는 표현 배워볼 건데요. 离开라는 단어는 떠나다, 벗어나다, 떼어놓다 라는 뜻이 있죠. 离不开는 离开의 가능보어 형태죠. 그래서 离不开는 떨어질 수 없다, 떠날 수가 없다, 뗄 수 없다, 벗어날 수 없다 라는 뜻이에요. 오늘은 离不开라는 표현 배워볼게요.
我看你是一天都离不开你老公才是。
我看你是一天都离不开你老公才是。我看 내가 보기에 你是 너는 뭐뭐이다. 一天都 하루도 뒤에는 부정이 오겠죠. 离不开 하면 떨어질 수 없다, 떠날 수가 없다. 你老公 너의 남편, 才是 비로소 된다 라는 뜻이겠네요. 내가 보기에 너는 하루도 너의 남편과 떨어질 수가 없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我看你是一天都离不开你老公才是。我看你是一天都离不开你老公才是。 내가 보기에 너는 하루도 너의 남편과 떨어질 수가 없어야 되는구나. 이런 경우가 있나요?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네요.
我看你是一天都离不开你老公才是。
咱们家一样样都离不开你。
咱们家一样样都离不开你。咱们家 우리 집은 一样样 하면 하나하나 이것저것이고요. 一样样都 하나하나 모두 다 离不开你.离不开는 떨어질 수 없다, 떼어놓을 수 없다 하니까 우리 집은 하나하나 모두 당신과 떼어놓을 수 없어요. 직역하면 이렇게 되고요. 우리 집은 하나하나 다 당신 손이 안 간 것이 없다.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 咱们家一样样都离不开你。咱们家一样样都离不开你。 우리 집은 하나하나 다 당신 손이 안 간 것이 없어요.
咱们家一样样都离不开你。
他什么时候能快点长大，能把我还给我？可事实上呢，是我离不开他。
他什么时候能快点长大，能把我还给我？可事实上是我离不开他。他什么时候 그가 언제 能 할 수 있다. 快点长大 조금 빨리 자라서. 여기서 他는 아들을 가리키고요. 아들이 언제 조금 빨리 자라서 能把我还给我能 할 수 있다. 把我 나를 还给我还는 돌려주다죠.
나를 나에게 돌려줄 수 있는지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엄마가 아닌 내 자신으로 돌아오게 해줄 수 있을까라는 뜻이죠. 아들이 언제면 빨리 자라서 엄마를 엄마 자신으로 돌아오게 해줄 수 있을지. 可事实上, 그렇지만 事实上은 사실상이란 뜻이고요. 是我, 바로 내가 离不开他, 그와 떨어질 수가 없다. 그렇지만 사실상은 바로 내가 그를 떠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. 그가 언제 빨리 자라서 나를 나에게 돌려줄지. 그러나 사실상 내가 아들과 떨어질 수 없는 거야. 아들이 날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들을 떠날 수가 없는 거죠. 정말 그런 것 같네요. 아이는 이미 독립될 준비가 되었는데 엄마가 놓아주지 못하는 거죠. 급 반성하게 되네요. 한 번 더요. 他什么时候能快点长大，能把我还给我？可事实上是我离不开他。他什么时候能快点长大，能把我还给我？可事实上是我离不开他。
他什么时候能快点长大，能把我还给我？可事实上呢，是我离不开他。
你说你妈跟你妹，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啊。
你说你妈跟你妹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呀。你说라고 하면 네 생각에 네가 보기에. 你妈跟你妹 너희 엄마와 너희 여동생은 还真的 아직도 真的 정말로 是이다. 一天都 하루도 离不开你呀.离不开는 떨어질 수 없다, 떠날 수가 없다 라는 뜻이니까 네가 보기에 너희 엄마와 너희 여동생은 아직도 진짜 하루도 너와 떨어질 수 없지 이란 뜻이죠. 你说你妈跟你妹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呀。你说你妈跟你妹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呀。 부모 자식 간이든 부부든 형제든 아름다운 거리라는 것이 존재할 것 같네요. 你说你妈跟你妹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呀。
你说你妈跟你妹，还真的是一天都离不开你啊。
我们各司其职，谁也离不开谁。
我们各司其职，谁也离不开谁。我们 우리는 各 각자 司 담당하다 其职 그 업무를 各司其职라고 하면 각자 맡은 바 소임을 다하다 라는 뜻이에요.
谁也离不开谁,谁也离不开谁. 누구도 누구를 떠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서로 떨어질 수 없다라는 뜻이고요. 我们各司其职, 우리는 각자 맡은 바 소임을 다해서 谁也离不开谁, 누구도 누구와 떨어질 수 없다라는 뜻이겠네요. 我们各司其职，谁也离不开谁。我们各司其职，谁也离不开谁。
我们各司其职，谁也离不开谁。
离不开，离不开. 사람과 사람이 떨어질 수 없다라고 할 때도 사용될 수 있지만 사람이 어떤 사물과 떨어질 수 없다라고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뗄래야 뗄 수 없는 물건, 어떤 물건이 있을까요? 手机,手机. 현대인들은 핸드폰과 뗄래야 뗄 수가 없죠. 离不开手机,离不开手机. 그리고 电脑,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뗄래야 뗄 수가 없죠. 离不开电脑,离不开电脑.离不开酒. 오, 이건 뭐죠? <laughs> 술과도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분이 있죠. 제가 아는 지인 누구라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. 离不开酒,离不开酒.离不开口罩,离不开口罩. 코로나로 마스크와 지금은 우리는 뗄래야 뗄 수가 없네요. 离不开口罩,离不开口罩. 그리고 咖啡, 그렇죠. 커피와도 뗄래야 뗄 수가 없네요. 离不开咖啡,离不开咖啡. 그런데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본 그림 같네요. 바로 중국어 한 잔이죠. 离不开 중국어 한 잔, 离不开 중국어 한 잔.